아! 에바야. 알아서 갈게. 개어이없네 게임. 개억지네. 게임이 억지 쓰네 나한테. 아 진짜 개어이없네 게임 갑자기. 와 게임 진짜 개어이없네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원래는 비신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 뭐지? 이거 루난이 필요하거든요 이러면. 왜냐면 거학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그러니까 루난 레드 거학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코그모 개 뜬금없네요 진짜 게임이. 저도 되거든요 이제. 이십 원 이제 넘어서. 이게 템이 하나 있기 때문에 막상 그렇게 크게 지지도 않을 거고요. 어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이거. 아 이거 이성 두 개라서 이거 이자 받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게이득인데 이거? 찍어! 죽여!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운이 좋았다. 이거 매치 운이 좋았다. 왜냐면 이거 일 등 보면 사 렙이거든. 아, 삼 렙이네. 일 등도 운이 좋군. 오우 야 이거 뭐야? 아 나는 개떼 쓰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초록색이 좀 잘 받긴 하지?
아 난 떼 쓰는 건 줄 알았거든요 상점이. 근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아 포식자 하라고. 싫은데 해라 그랬는데. 아 하라고. <laughs> 계속 하라. 하래 그냥 하래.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래. 아 삼 연승 했어. 운도 개좋아. 미쳤네 진짜. 아, 루난 레드 두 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루난 레드, 루난 레드. 아 근데 이게 세요 지금. 왜냐면 아니, 세지 당연히. 렉사이 이성이 지금 있는데 <laughs> 약하면 안 되지 솔직히. 그건 맞지만. 아 뺏겼니? 아 이거 어포식으로 가도 괜찮겠는데 그쵸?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어포식하고 이거 올리면 지금 개센데? 돼지 들어갔어 포식자에. 와 진짜 개센데 지금? 말도 안 되는데? 아 야 렉사이에 돼지 들어갔어. 미쳤나봐.
개 때렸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 그 발밑에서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와, 너무 잘 나온다. 와, 너무 잘 나왔다 이건 진짜. 아, 이거 근데 포텐셜이 상당한 게 키아나 이성 찍히면은 그것도 나름 좋아서 좋은 것 같네. 와, 근데 이거 너무 무섭다. 와, 스턴 미쳤다. 어, 근데 얘 일로 갔다. 게이드. 이긴 것 같은데? 연승 다 끊는다 내가 지금. 이 사람도 돼지 있어하고 센데. 이게 이렇게 되네 신기하게 게임이. 구 연승. 아우, 스카너까지 나왔어. 어, 페어 너무 좋게 붙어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냥 육 렙 reroll을 살살살 돌려가지고 이득 보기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저는 바로 업을 하고 차라리 스카너 삼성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요? 장갑, 복구, 루난 재료가 나왔네요. 나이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
구원도 괜찮긴 한데 레드가 너무 만들고 싶다 지금. 레벨업 무조건 해줘야겠고 괜찮은 거 좀 살까요 일단? 스카너 좀.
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아, 트위치 잠깐만.
죄란 없다.
뭐 이게 좀 안 붙은 거 좀 아쉽긴 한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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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이 사람 무슨 덱이야? 아우, 달빛 너무 잘 크고 있는데. reroll이 조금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거? 이거 이성, 이거 이성, 문도랑
행운? 어, 실력이야.
아, 이쪽 많이 주긴 하네. 애쉬는 사야겠고. 한동안 좀 쓰겠지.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아, 트위치 나왔어? 잠깐만.
예를 갖추지 못해?
레벨업 하자. 아, 문도를 못 찾았네. 근데 문도 한 개가 안 나왔네 신기한 게.
아, 근데 빛이 진짜 많다. 아, 다 reroll 하고 있네, 빛으로 그냥. 어? 그중 가장 강한 빛이 상위권이네. <laughs> 계열받네 이거 좀. 스카너 이성 찍고.
뭔지 보여주마.
이거 말파한테 마나보석을 박느냐 아니면 키아나한테 박느냐. 키아나한테 박아두자. 장갑을 말파. 얘네들은 나중에 버리는 애들이니까. 일단 모렐로 아니면, 아 이거 만났다. 아 여기 빛이 좀 까다로운데? 일단 빨리 끄는 건 좋아요. 뒷라인 잘렸네 저거. 말파 박았어 게다가? 이거, 이거 전투 너무 잘했다. 뭐야 이거 전투. 와 전투 뭐야 이거 너무 잘했다 그냥. 끄는 거 크죠? 끄는 거 크죠? 뭐, 방금 멈춘 거 아니었어 방금? 뭐지? 깜짝이야. 먹었네. 스카너는 가져가야겠지. 어, 무난하게 코그모 루난까지. 여기 레드 넣어주면은 뭐 빛한테도 좀 할만하지 않을까? 사실 모렐로를 가져가는 게 더 좋아요. 모렐로 신지가 좀 더 좋으니까. 여기서 레벨업을 누르고 투자 뭐 안 할 필요까지 없는 거. 아, 이 사람 또 만났네. 개불쌍하다. 내가 지금 근데 나한테 나랑 만난 사람은 그냥 불쌍해지는 것 같긴 한데. 아, 개똑 칠렙 찍자마자 그냥 개똑발로. 어우 야, 데미지 몇 들어간 거야? 이거 둘, 여섯, 일곱, 한 마리도 안 죽었네? 팔 렙까지 쭉쭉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 문도 나왔다. 이건 문도가 좀 더 좋겠죠. 이거 무조건. 문도가 무조건 좋고. 고민은 지금 스카너 삼성을 갈 거냐. 굳이 안 가도 되긴 해요. 스카너 삼성을. 욕심을 부려도 되는 상황인 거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한 일 등각을 보려면은 뭔가 삼성이 있다든가 뭐 신지드 이성이 빨리 찍힌다든가 뭐 여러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그 조건에 그래서 좀 모르겠네. 나보고 저격 배치한 것 같은데 어림도 없지. 코그모밖에 못 죽이네. 근데 이건 너무 트럭판이다 이거는. 이 사람도 세긴 세. 이 사람 솔직히 나 신지드 못 뽑으면 질 것 같아. 아, 내 생각에 이걸 파는 거 같아. 그러니까 스카너 이성이 삼성이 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더 그리고 좋은 것 같아. 물론 렉사이가 계속 나오는 거는 좀 아쉽긴 하네. 모랄만 나오면 완벽하죠 지금 상황은. 계속 연승을 할 수 있다면 여기서 레벨업 한 번 더 눌러주는 것도 진짜 좋긴 한데. 아, 모렐로 나왔다 지금.
사십사 원. 쇼진을 넣는다면 쓸만할까? 좀 강하게 가보죠. 지금 사람들이 돈을 좀 털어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와, 너무 센데? 나미 스킬 못 썼다 근데. 아, 이거 졌나? 야, 레벨업하고 지는 거 너무 큰데? 하필? 야, 이거 제대로다 게임. 뒤통수 제대로 때리네. 자연빵으로 좀 찾아야겠네 그럼. <laughs> 야, 긴장되네 게임. 이 등 이십 원. 다들 많이 털었는데 아래쪽에서 와 오십 골드. 천천히 올라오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뭐 저건 체력으로 때리면 되긴 합니다. 제가 레벨업을 한 이유는 체력을 때리기 위해서기도 하고. 빚이 진짜 많네요. 그냥 다 빚을 하다. 다 빚을 해 그냥. 모두가 빚이다. 레드가 없는 게 지금 좀 크구나. 못 써냈어. 아, 공속 봐봐 저거. 와, 미쳤다. 하지만 칠 레벨. 게임 부담된다. 이거 신지드 뽑아야 되는데. 이거 삼행독 쓸 수도 있어. 신지드 쓰면서. 삼행독에다가 그냥 오 코스트 괜찮은 거 나미 같은 거 붙여갖고 쓸 수도 있고. 지금 쇼진은 나미에 쓸 수 있긴 하네. 그냥 쇼진 만들까 지금? 만들자. 검을 지금 처리하기가 좀 애매해. 인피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야, 레드가 없는 거 좀 크다. 이 사람 방금 뭐 팔았나 본데 싹? 저 한번 갈아엎었는데? 뭔가 운이 좋네 이거, 이거는. 일 원짜리 갑옷이 남긴 하겠지? 남이 가져가나요? 남이 좋지. 갑옷 뺏겼다 씨. 레드 못 만들어 그럼? 그러면은 서풍 준비해둘게요. 구원이나 서풍. 뭐 필요했었나 본데요? 개이득인데? 문도.
문도한테 와!
이 사람 빨리 때리긴 해야겠다. 칠 레벨인데 럭스에다가 신드까지 뽑은 거야? 근데 좀 약하긴 하다 좀. 팔 레벨이구나.
여기 뭐가 이렇게 약하냐? 타릭도 있고 신지도 있고 막 이것저것 다 있는데 죽었나? 죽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딜이 모자란 것 같은데? 와우, 나왔네. 이제 그럼 돼지를 빼야겠죠? 수은이 될 수도 있고 웬만하면 근데 서풍이 되지 않을까? 한 번만 돌려볼까? 예. 아이씨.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키아나 대신 이거? 아직은 키아나가 낫지 않나? 한 번 더 돌려보자.
초록색이 좀 잘 받긴 하지?
어, 문 <laughs> 따라가네. 살살 녹는다.
추위에 자비란 없다.
저는 이제 신지드 하나 뽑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reroll 돌리는 게 맞을 것 같아. 근데 다음에 돌립시다. 사실은 모렐로 나미가 더 나았을 수도 있어. 지금 빛이 있기 때문에 오래 살아남는 나미가 모렐로를 먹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다. 투모렐로도 괜찮아요. 왜냐면 빛이 많기 때문에 빛이 많으면 그냥 모렐로가 있으면, 두 개 있으면 두 배로 좋아. 안 묻었을 때가 더 치명적이기 때문에 저거는. 가고 레드 만듭시다. 잔나 소라카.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트위치를 팔 수도 있긴 하네. 어야, 뭐 스킬 안 나갔어? 뭐야 저거. 그럴 수 있지. 이번 판 유튜브 제목이요? 게임하다 생긴 일? 야, 신지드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지 않니? 아, 문도 삼성이 나오겠는데 이러다? 아, 좀 에바야.
이제 싸우자.
괴물 같다는 뭔지 보여주마.
어, 하나만 주자. 하나만 주자. 이거 reroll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구렙 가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구렙 달아도 이게 지금 와, 신지드가 모아놓고 아무무가 궁 썼다.
만들어주지.
그지?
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
문도 나오는 거 봐라. 탑사에 들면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니, 계속 돌리는 게 맞아 이건 그냥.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아, 이거 하나가 안 나오고 니코를 못 쓰네. 이거 진짜 신지드 이상만 뜨면은 게임 터지는 건데 그냥 바로. 와, 이걸 졌다고 얘한테? 얘가 두 번 이기네 나를. 얘가 어딜 봐서 센 거지 근데? 다 지금 바닥 reroll 돌리고 있는데 근데. 타릭 저거 타릭 물 수 있으면 타릭 가져와서 그냥 이성 만들어갖고 쓰는 것도 괜찮지. 문도 빼고. 아, 타릭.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져라.
아... 좀 더 왼쪽이 나왔을까? 모르겠다 잘. 무적. 와, 타릭 진짜 개사기긴 하다. 그래, 이것 때문에 reroll이 맞는 거야.
죽을 만큼 아플 거야.
이런 걸 때려야 되니까 결국에. 나미. 신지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나미를 만드는 게 맞지 않을까요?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차라리.
다 쓸어버려요.
와, 이거 전기 럭스야? 아, 전기 제드야? 근데 이거 오히려 좋은 게 이러면 스킬을 빨리 쓰거든요. 오히려 니, 나미가 원래 이 조합이 나미가 스킬 쓰기가 좀 까다로운데 이러면 조금 더 빨리 쓰죠. 때렸다 죽였다. 나미가 그쵸? 당연하죠. 사실 포식자의 장점 이런 거죠. 여러 가지 조합을 다 쓸 수 있다는 거. 얘가 좀 무섭긴 한데 내가 웬만하면은 전투 한 번쯤은 진짜 개 이득 봐갖고 이기는 게임이긴 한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마무리 좀 지어보자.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아, 수정 럭스.
천상의 힘을 받아들여요.
아, 미쳤다. 근데 이거 졌나? 모르겠다 아직. 아, 야, 이거 뭐야 도대체. 야, 이걸 졌다고? 아니 어떻게 저 덱한테 지지 근데? 개신기하네. 아지라 그렇게 센가? 와, 얘를 때린다고 얘가 게다가? 어, 무적 들어갔다. 야, 타릭 무적이 절로 들어갔네. 게이드. 타릭 이성 진짜 개사기다 그냥. 지지.